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이렇게 멋진 민공방분 어, 가마가 새로이 열렸습니다. 어, 요 아이들은 지난번에 본 적 있죠? 소개한 적 있죠? 소개 늘 합니다. 그러나 오늘은 새로운 가마가 새롭게 이화랜드에서 맞춤, 어, 맞춤 사이즈로 들어온 아이들 소개하겠어요. 네, 민공방분에서 새로운 가마가 활짝 열렸는데 제가, 제가 직접 맞춘 사이즈만을 소개합니다. 예, 흔하게 볼 수 없고 어디에서 볼 수 없는, 아, 민공방은 다 있다고요? 에이, 그러게요. 이 사이즈는 제가 맞춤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기에 앞서 어, 구독자님들 그 다육이를 저 샀어요? 어머, 그래요? 그랬더니 흙을 다 털어서 왔지요? 자, 어, 오늘은 어, 민공방분 화분 구매하면, 자, 육만 원 이상 사면, 자, 어, 쑥쑥 이 킬로그램 오천 원에 판매하는 분갈이 전용토 좋다고 소문난 바로 그 흙 드립니다. 아, 십이만 원 이상 구매하면, 어이구 무거워라. 자, 이렇게, 아이고, 만 원짜리. 예, 맞아요. 어, 제가 택배비 부담하고 드립니다. 만약에 이십사만 원 이상을 화분으로 구매하시면 십 킬로그램짜리 이만 원인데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어, 보내드립니다. 자, 화분 다육이는 흙을 털어 받았고 화분 구매하고, 어, 아이고 흙이 어디 거 좋더라. 아유, 흙을 샀는데 다육이가 잘 안 됐다고요? 그러면 어, 우리 쑥쑥이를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래요. 자, 이렇게 좋은 흙을, 어, 어디에? 어머, 테레비 나왔잖아요. 엠비씨. <laughs> 엠비씨 테레비에 나온 바로 그 쑥쑥이. 자, 쑥쑥이 갑니다. 지금부터는 새로 나온, 새로 나온, 어, 그 화분이라는데 지가 얼마나 잘 만들었다고 이렇게 큰 소리를 친디야. 이 사이즈는 대한민국에, 어, 저만 있어요. 자, 어, 시간이 한 달, 두 달 지나서 혹시 다른 데서 구할 수 있겠지만 현재, 자, 요렇게 어때요? 어, 약간 허리가 너무 잘록한가요? 아이고 이뻐요. 자, 사이즈 갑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내경을 쟀습니다. 십일, 십일 점 오 정도 나오죠? 외경은 뭘 알아? 내경. 자, 그 다음에 사이즈 높이 갑니다. 높이. 자, 요렇게. 자, 십이까지 나오나요? 자, 이렇게 해서 민공방분 삼십일 번. 자, 삼십일 번은 요런 칼라. 칼라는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는 얼마요? 이만 오천 원. 다섯 개 하시면 십이만 오천 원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쑥쑥이 오 킬로그램 드립니다. 자, 색상은 지금처럼 아이고 이뻐라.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음, 하얀, 하얀색. 어이구 이뻐라. 자, 요렇게 비즈가 다 박혀 있고 짠짠짠짠짠짠짠짠짠 돌려봅니다. 자, 요렇게 이뻐요. 아이고 누가 진짜 흰, 자, 요렇게 흙 좋죠? 그리고 굽다리 통풍구입니다. 아이고 배수 좀 봐. 나 세상에 배수 처음 봤어요. <laughs> 자, 그리고 요, 요 칼라도 흰색이지만 요렇게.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어, 자, 어, 민공방분 삼십일 번 하나 이만 오천 원, 다섯 개 십이만 오천 원. 자, 요렇게 종이컵 갑니다. 어머, 안 보였어요? 그래요? 자, 이렇게 가면 되지. 자, 종이컵 됐죠? 자, 그 다음에 요런 칼라가 있습니다. 요런 색상. 자, 그 다음에 요런 칼라. 어휴, 얘는 또, 아이고, 어쩌면 이렇게 칼라 감각이 뛰어나죠? 그 보색, 어, 보색, 보색. 자, 이렇게 진 녹색, 그 다음에 엷은 연두색, 그 다음에 어, 가장 잘 어울리는 주황색 비즈를 이렇게, 어, 비즈 색상은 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어, 그죠? 똑같이 만들진 않기 때문에. 자, 민공방 삼십일 번입니다. 자, 외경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하나는 이만 오천 원, 다섯 개 십이만 오천 원. 아이고 이뻐라. 자, 요렇게 나는 요 칼라가 마음에 드, 아, 어, 요, 어, 사이즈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민공방분 삼십일 번으로 주문하면 됩니다. 아, 뒤에 사이즈가 보여요? 사각은 가격대가 조금 다릅니다. 사각. 자, 사각은 <clears throat> 제가 대표적으로 하나만 볼까요? 이렇게. 자, 제가 사이즈 갑니다. 사이즈. 자, 어, 아까 삼십일 번과 삼십이 번은 거의 같아요. 십일 점 오 맞지요? 그리고 와, 여기가, 어, 높이가 살짝 십이까지 나오니까 영 점 오 센티미터가, 어, 그래서 제가 대봤어요. 어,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대봤습니다. 요렇게 사각은 일반적인 모든 화분은 원형보다는 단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민공방분 삼십이 번은 하나 이만 팔천 원, 다섯 개 십사만 원. 그러면 쑥쑥이 오 킬로그램 하나 갑니다. 아이, 깔망도 드리지. 깔망. 자, 이쁘다. 자, 이뻐요? 자, 이뻐요? 어, 사각이에요. 자, 이렇게 굽다리 있습니다. 배수. 아이고 세상에 배수가 이렇게 좋을 수가. 어? 아이고 세상에 두말하면. 자, 그 다음에 요런 색깔 있습니다. 요런 색상이 있습니다. 짠짠짠짠짠짠짠. 어머 세상에 참 멋있다, 그죠? 자, 색상은 달라질 수 있고 저희는 랜덤으로, 음, 배송합니다. 그리고 또 구독자님이 나는 원하는 색상이 있다 그러면 캡처하셔서 보내면 가급적 그, 어, 시리즈를 보내드리려고 하나, 어, 이 원 본판이죠. 그리고 이 비즈 색깔을 다를 수 있습니다. 자, 민공방분 삼십이 번 하나 이만 팔천 원, 어, 다섯 개 십사만 원. 어머, 이쁘다. 자, 마지막으로 민공방 삼십이 번 하나 이만 팔천 원이죠. 십일 점 오 곱하기 십이 점 오, 다섯 개 십사만 원. 짠짠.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자, 이렇게 민공방 시리즈, 어, 자, 어, 삼십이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민공방분, 어, 기존에 있었던 게 맞습니다. 그러나, 어, 이만 원, 이 사이즈가 이십이 번이 너무 작다고 해서 조금 더 크게 세트로 같이 소개할게요. 자, 민공방 비, 비즈 이십이 번 기존에 있었던 게 맞습니다. 자, 요 사이즈는 자, 어, 여기 보시면 예, 십오, 십육까지 나오네요. 왜냐면 여기 배가 뿔뚝 나온 데까지 십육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높이는 십이 점 십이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보셨죠? 자, 그래서, 어, 어, 민공방 비즈 이십이 번은 십육 곱하기 십이 점 오, 하나 사만 원, 두 개 하시면 팔만 원, 세 개 하면 십이만 원. 아, 십이만 원 왜 맞춰요? 쑥쑥이 오 킬로그램 드리려고 합니다. 자, 민공방 이십이 번은 요런 비즈가 박혀 있고, 어, 우리가 말하는 개구리다리 <laughs> 요런 모양이고, 자, 아유 세상에 민이라고 탁 써 있어요. 보여요? 배수요? 확실합니다. 통풍, 음, 굽다리 통풍구 역할을 하죠. 자, 이뻐요. 요런 색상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요런 색상이 있습니다. 짠짠짠짠짠짠. 아유 이뻐요. 속이요? 아이고 속을 뭘 들여다봐. 자, 속 보이게. <laughs> 자, 그 다음에 요런 색깔이 있습니다. 아유 이뻐요. 자, 이렇게 다섯 칼라, 아니, 더 있어요. 그리고 칼라는 이렇게 본, 어, 원래 본체의 색깔을 말하고 비즈 색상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민공방 비즈 이십이 번 사만 원이고 두 개 팔만 원, 세 개면 십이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laughs> 자, 그리고 <laughs> 자, 제가 요거 하나만 치우고 같이 비교 분석해 드려요. 자, 요, 어, 민공방 삼십삼 번 사이즈 먼저 가요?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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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먼저 갑니다. 자, 이렇게 놓고 사이즈 갑니다. 얼마큼 나와요? 십구 맞죠? 어, 그리고 높이요? 자, 높이는 짠짠짠짠짠짠짠 십사 점 오까지 나옵니다. 십사 점 오까지. 자, 어머 세상에, 응? 눈 밖을 돌리니 개나리요, 베란다를 보니 또 개나리입니다. 이렇게 예쁜 민공방 삼십삼 번 하나 오만 원, 두 개 십만 원인데 요건 제가 맞춤 사이즈여서 어디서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다 그 아이가 그 아이 같다. 비교해드립니다.
이십이 번과 이십삼 번 이렇게 크기 비교하셔요. 자, 크기 비교 되세요? 아이고, 그럼. 자, 그러면 크기 비교 되세요? 아유, 그럼 크기 비교 됩니다. 자, 그래서 민공방 삼십삼 번은 요런 칼라가 있습니다. 또 요런 칼라 있습니다. 어휴, 세상에 이뻐라. 또 어, 요런 칼라 있습니다. 예, 아이고 이뻐라. 자, 또 요런 칼라가 있습니다. 민공방 삼십삼 번. 자, 그래서 다시 비교합니다. 이십이 번은 십육 곱하기 십이 점 오. 예, 그리고, 어, 가격은 사만 원, 두 개는 팔만 원. 삼십삼 번은 십구 곱하기 십사 점 오, 하나 오만 원, 두 개 십만 원. 딱 이화랜드 구독자님만 만날 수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세상에. 왜냐하면 제가, 어, 저희는 창분이 많이, 예, 찾으시잖아요. 왜? 어, 창금, 창이 많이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사이즈를 맞췄습니다. 민공방 삼십사 번, 삼십삼 번, 삼십이 번 소개했어요. 네, 민공방 비즈 이십삼 번 가겠습니다. 아이고 이뻐요, 이뻐요. 약간 이렇게 각이 진 사각이고, 자, 사이즈 갑니다. 사이즈는 자, 십칠 점, 예, 십칠. 그리고 요렇게는 십육 정도 됩니다. 정사각형까지는 아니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어, 높이가 십삼 점 오까지 나오죠. 어, 그리고 하나는 사만 사천 원, 두 개 팔만 팔천 원. 자, 민공방 비즈 이십삼 번. 자, 색상은 요렇게. 자, 약간 모양이 요런 스타일이에요. 어휴, 이뻐라. <gasps> 이쁘네. 멋지네. 그죠? 자, 이렇게 살짝, 살짝 직사각형이고, 요렇게, 음, 이 통풍구죠? 그리고 배수? 아이고, 누가 배수를 말해. 민공방인데. 자, 요렇게 해서 내, 그, 이 본, 그, 몸판의 색상으로 주문하면 되고, 비즈의 색깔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민공방 이십삼 번, 예, 이십삼 번입니다. 네, 민공방 삼십사 번 갑니다. 어유, 빅 사이즈 많이 커졌죠? 커졌습니다. 자, 사이즈 잽니다. 이렇게 십구 점 오에서 약 이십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약간 정사각형처럼 보이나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사이즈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약 십육 점 오까지 나오죠? 십육 점 오까지. 하나 칠만 원짜리. 지난번 가마에서 가장 먼저 빠졌던 사이즈이고 가장 먼저 주문했던 사이즈입니다. 자, 제가 종이컵을 하나만 넣어 놓겠어요. <gasps> 세상에. 자, 종이컵.
보셔요, 사이즈? 예, 그 이십 센티미터면 내 한 뼘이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예쁜 칼라, 이렇게 멋진 칼라, 이렇게 멋진 대품의 민공방분이 이화랜드에서 독점 판매는 아니에요. 주로 많이 판매합니다. 예, 예, 큰 사이즈는 어, 이화랜드가 가장 많이 판매합니다. 어, 가장 많이 들어옵니다. 수량으로. 자, 자, 민공방 삼십사 번입니다. 그러면 궁금해요. 아유, 질문 있어요. 자, 조금 전에 봤던 삼십, 이십삼 번. 아유, 얼마나 차이가 나길래 사만, 어, 돈으로는 사만 사천 원이잖아요. 자, 비교해요. 자, 어, 민공방 삼십사 번은 이십 곱하기 이십 곱하기 십육 점 오. 민공방 이십삼 번은 사만 사천 원이잖아요. 십칠 곱하기 십육 곱하기 십삼. 그런데 외형적으로 크기가 많이 차이 나요. 자, 한번, 자, 요렇게 가겠어요. 그리고 자, 요렇게 가겠어요. 자, 종이컵을 똑같은 종이컵을 대봅니다. 자, 어때요? <laughs> 어때요? 자, 어때요? 자, 그래서 이십삼 번과 삼십사 번은, 어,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그 저희 이 시리즈를 쓰, 쓰시는 분, 민공방 시리즈를 쓰는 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아, 색상이요. 색감은 아까 요 사이즈가 다 큰 사이즈 다 있어요. 어, 빨주노초 파남보까지는 아니어도, 어, 칼라별로 다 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민공방 이십삼 번과 삼십사 번 소개했습니다. 네, 민공방 삼십이 번을 왜 마지막으로 갔냐면, 에, 두 개 세트 시리즈별로 가, 에, 크기 비교를 하다 보니 민공방 삼십이 번이 마지막으로 빠졌습니다. 자, 사각이 좋은 거 아시죠? 아이고, 정리하기 좋고 각 잡기가 좋고. 자, 민공방 삼십이 번 사이즈 갑니다. 요렇게 생긴, 자, 사이즈 보셨어요? 십, 십오, 그 다음에 예, 맞아요. 약 십오, 십오 점 오 정도 됩니다. 십오에서 약 십오 점 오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어, 높이, 자, 십육까지 나오죠? 십오 혹은 십육까지 나옵니다. 자, 지금 보는 칼라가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크기 비교요. 자, 종이컵 갑니다. 종이컵. 자, 얼마나 종이컵이? <laughs> 그리고 얼마나 종이컵이? 자, 어, 자, 그리고 요런 칼라. 자, 민공방 삼십이 번이요. 십오 곱하기 십오 점 오 혹은 십육까지 나옵니다. 크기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고, 하나 오만 원, 두 개 십만 원. 지금 보는 색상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본판으로 글라데이션이잖아요. 흰색, 배추색, 흰색, 검정색 이렇게 하고, 비즈 색상으로 가는 게 아니고 본판 색상으로 갑니다. 어, 파랑 달라, 빨강 달라, 보라 달라, 예, 이렇게 본판의 색상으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민공방분 삼십이 번까지 장장 새로 나온 아이들 이화랜드에서만 볼 수 있는 민공방분 화분 사이즈를 갖고, 그리고 흙을, 예, 육만 원 이상 이 킬로그램, 십이만 원 이상 오 킬로그램, 이십사만 원 이상 사시면 쑥쑥이 십 킬로그램 한 포대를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보내드립니다. 쑥쑥이가 뭐냐고요? 분갈이 흙 중에서 대한민국에서, 어, 일 등이라고 구독자님이 소문내주는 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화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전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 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 쑥쑥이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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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컵 보이잖아요. 어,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어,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어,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얼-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열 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짠짠 이렇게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어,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이 킬로그램에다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를 섞어 섞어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그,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어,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이 킬로그램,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 야는 뭐래요? 응? 어, 창흑, 창흑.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어, 이, 어, 이렇게 잘 키우라임. 자, 어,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어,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육십 퍼센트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어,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십 킬로그램에는 창흙을 두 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씩 판매하는데 십 킬로그램 쑥쑥이에 약 두 개 정도, 어, 넣으면, 넣으면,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어, 어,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이 킬로그램는 오천 원입니다. 쑥쑥이. 오 킬로그램는 만 원입니다. 십 킬로그램는 이만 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사천 원, 두 박스다 그러면 팔천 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오 킬로그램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백 퍼센트 <laughs> 분변토는 예, 삼 킬로그램에 만 원씩 추가적으로, 어, 넣었는데, 예, 아가. 어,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십 킬로그램에 두 개 정도, 어, 일 킬로그램짜리 두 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어, 창, 어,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어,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오, 어, 맞아요. 비타민이고, 어, 소자는 오천 원, 대자는 만 원입니다. 칼슘은, 어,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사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어, 이 킬로그램에 칠천 원. 어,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이 킬로그램에 칠천 원. 맞습니다. 그리고, 어, 화분이 커지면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오 킬로그램 오천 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오 킬로그램 오천 원. 맞습니다. 그리고 이 킬로그램 필요하신 분은 따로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중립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어, 흰색 사각 구 호짜리 구 센티미터를 말해요. 예, 지름이 가로 세로가 구 센티미터예요. 어, 높이도 구 센티미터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구 센티미터짜리 예, 사각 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구 호짜리 열 개 만 원입니다. 열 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십이 호짜리 열 개 만 오천 원. 흰색 사각 십오 호짜리 열 개 이만 원. 자, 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라고 보면 됩니다. 어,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어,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십오는 천오백 원, 다섯 개 하면 칠천오백 원. 보라색 십칠, 예, 하나에 이천 원, 다섯 개 하면 만 원입니다. 보라색 이십, 하나는 이천오백 원, 다섯 개는 만 이천오백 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예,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구 호, 십이 호, 십오 호. 보라는 십오 호, 십칠 호, 이십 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laughs> 마지막에. 자, 어, 깔망. 예, 깔망은, 어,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만 원이, 아니, 천 원, 천 원. 한 장에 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준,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은 사천 원, 저면통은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이 오천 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에, 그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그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어머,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에, 쑥쑥이 영상 에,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